오십여 년 전 차병원은 새 생명에 대한 희망을 선사하고 그 귀한 삶이 건강한 노후를 살아가기까지 인간의 전생에 걸쳐 가장 든든한 병원이 되고자 출발하였습니다. 국경과 인종을 초월하여 인간의 오랜 숙원인 건강하게 오래 사는 꿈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차병원. 이제 그 이름은 대한민국을 넘어 인류를 위한 병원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가진 국내 최대의 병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의료 서비스를 수출한 유일한 병원. 국내 최초로 전문 병원의 시대를 연 차병원은 산부인과 최초의 복강경 수술 도입 등의 앞선 의술은 물론 세계적인 난임 치료의 메카로 도약하기까지 최대와 유일이라는 수식어만으로는 그 끝없는 도전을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분당 차병원은 로봇수술센터, 장기이식센터, 건강증진센터 등 십 대 특성화센터와 함께 첨단 시설 및 치료 시스템으로 완벽한 수준의 의료 환경을 갖춘 명실상부 차병원그룹 대표 병원입니다. 연구에도 강점을 보이고 있는 분당 차병원은 활발한 줄기세포의 임상연구 성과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연구중심 병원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분당 차병원 첨단연구암센터는 암의 예방부터 치료, 추적관리까지 제공하는 평생관리 암센터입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한 암 발병 예측, 고도의 로봇 수술, 맞춤형 방사선 치료, 항암 온열 치료, 소화기암의 내시경 치료 등 전인적 통합치료 시스템으로 혁신적인 암 치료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분당 차여성병원은 여성과 소아, 엄마와 아기를 위한 병원입니다. 불임센터와 신생아 집중치료지역센터, 소아전용 응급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원스톱 분만 및 산후조리원 연계 시스템으로 차별화된 병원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차병원은 연구중심 병원입니다. 바이오 연구에 오랜 노하우가 집적된 차움 글로벌 줄기세포 임상시험센터를 통해 줄기세포의 생산 및 임상연구, 수술, 그리고 입원까지 원스톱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노인성 황반변성, 스타가르트병의 배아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파킨슨병의 태아줄기세포 치료제, 교모세포종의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 등 난치병 극복을 위한 선구자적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뇌성마비의 제대혈 치료 임상연구는 국내외 최초의 독보적인 연구 성과로 뇌질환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최근 차병원 연구진이 살아있는 성인의 체세포를 이용한 체세포 복제 줄기세포를 만드는 데 성공함으로써 난치병 환자들을 위한 맞춤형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 오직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그 생명의 참된 행복을 지켜주고자 차병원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새 생명에 희망을 주는 병원, 차병원이 있습니다.